일단 조세호 이분도 논란이 상당히 컸잖아요.
네네.
컸는데 지금 뭐 다시 복귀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돌고 있어요.
예. 예.
그랬더니 이제 폭로자가 어, 아내와 찍은 영상들을 공개하겠다 또 이러면서 이제 복귀를 못하게끔 하려고 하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조세호 이분의 운이 좀 어떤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복귀하는데 문제가 없을 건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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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무래도 지금 같은 시점에서는 복귀 시점을 너무 빨리 잡았다. 자숙하는 시간도 좀 어쨌든 공인이다 보면 시끄러운 게 났으면 그거에 대한 좀 이렇게 여론이 잠잠해질 때 그것도 필요하고, 그리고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지금 제보자 그분 자체가 뭔가 지금 폭로 자체가 뭔가가 이유가 있어서 자꾸 저렇게 억울한 측면이나 자기 나름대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자꾸 저러는 거거든.
제보가 아니라 폭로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든지 문제가 생기면 <laughs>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음 수순을 밟아야 되는데 그거를 건너뛰다 보면 다른 문제가 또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조세호 씨 지금 운 자체로는 올해가 좋지가 않아. 아직은 음력으로는 을사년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을사년이 지나고 병오년에는 그나마 괜찮아요. 그러면 이 지금 보니까 생일자가 지금 팔월 달 정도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팔월이 지난 다음에, 생일이 지난 다음에 그때사 이 복귀 시점을 잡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요. 아무래도 좀 더 시끌시끌하겠다. 그리고 복귀가 너무 시기상조야. 자기가 운이 안 좋을 때는 잠깐 움츠려들고 단도리 치고 이러는 게 필요를 해.
음.
당장 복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세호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 중반?
예.
올해? 중반 정도에 복귀하는.
찬바람 날 때쯤 가을이 돼야지.
가을?
응.
그럼 하반기인가요?
여름 지나서.
하반기?
응. 하반기 쪽 가야죠.
어.
그때가 돼야 자기가 여태까지 안 좋았던 기운이 많이 지금 지나가는 시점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조세 씨가 뭐가 있냐면 이게 이거를 털어 입으로 좀 많이 그거를 좀 눈치껏 해야 되는데 그게 좀 가벼운 경우가 있어. 그리고 우리가 좀 이렇게 잘 나가고 이런 사람들한테도 잘해야겠지만 내가 같이 일하고 나랑 밑에 있는 사람, 내 일을 봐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도 잘하는 게 필요하다. 근데 그런 점이 조금 부족해.
음.
눈치가 그럴 때 보면 눈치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눈치가 없, 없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셔야 되고, 지금 복귀가 문제가 아니라 조금 더 자기 본인이 자숙하는 그런 거를 좀 갖고 좀 다듬고 한 번은 발돋움해서 넘어가야 되는 시기야. 근데 지금 괜히 분란을 일으킬 필요는 없는데 벌써 지금 이렇게 시끄러워졌네요.
조세호 씨가 그 뭐지? 넷플릭스 그걸로 나온 도라이버?
예.
도라이버인가?
예.
아무튼 그걸로 뭐 복귀하려고 했는데 일단 복귀는 안 하는 게 좋다.
예. 안 하는 게 좋아. 내년이 좋아.
음.
내년 하반기 정도 가면 그때가 본인한테는
보, 그러니까 복귀할 가능성은 있는 거죠, 이분은.
예, 복귀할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너무 빨리 하면 되려 구분이 막힐 수 있다.
아, 지금 복귀하는 시점은 아니다.
지금 어, 어, 복귀하는 시점은 아니에요.